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재즈 색소포니스트 남유선입니다. 네, 저번 강의에서는 찰리 파커에 대해서 저희가 얘기했었는데요. 네, 많은 분들이 또 좋아해 주셔가지고, 네, 이번 강의도 저희가 야심차게 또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시리즈는 저희가 다섯 강으로 또 만들어질 거고요. 어, 재즈 스탠다드 배우기 시리즈예요. 그래서 저번 시간처럼 강의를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또 딸린 패키지로 저랑 같이 연습을 하시면 되고요. 어, 티저로는 저희가 재즈 앙상블의 기초에 대해서 또 김영재 씨랑 그 다음에 류영곤 씨랑 같이 만들어 봤는데요. 어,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고 또 그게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거기에서 약간 아이디어를 제가 물고 갈 거고요. 그리고 그 찰리 파커 강의에서도 멘션했던 내용을 제가 이제 계속 얘기를 할 거라서 예, 이렇게 쭉 이어서 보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다섯 강의로 나뉘고 제가 어, 티저에서도 말씀드렸던 음악의 삼 요소, 네, 멜로디, 화성, 리듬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그거를 중심으로 해서 어떻게 즉흥 연주에 다가갈지에 대해서 기본적인 스텝부터 저희가 밟아 나가는 과정을 보여드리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다섯 개의 강의는 모두 다 다른 곡들을 골랐고요. 그리고 한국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재즈 스탠다드 곡들을 다섯 곡을 선별했고, 어, 첫 번째 강의에서는 멜로디 변형에 대해서, 그러니까 멜로디를 중심으로 해서 변형되는 어, improvisation의 기본적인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거고요. 두 번째 강의에서는 리듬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거고요. 그리고 세 번째, 네 번째 강의에서는 화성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건데, 화성은 워낙에 이론적인 강의가 많기 때문에 삼 강하고 사 강을 나눠서 삼 강에서는 스케일을 가지고 연습하는 방법, 사 강에서는 코드, 화성을 가지고 연습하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거고요. 오 강에서는 이 모든 것들을 다 어떻게 엮어서 예, 즉흥 연주에 도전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첫 번째 곡으로 제가 고른 곡은요, The Girl from Ipanema라고 해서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 곡이죠. 예, 되게 많이 사랑을 받았던 곡인데요. 이 곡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리자면 작곡가는 안토니오 카를로스 조빔이라는 브라질리언 사람이고요. 어, 이 사람이 브라질리언 보사노바 곡으로 천구백육십오 년에 그래미상을 수상했어요. 그래서 천구백육십 년대에 거의 대히트를 치면서 모든 사람한테 되게 어, 가까워진, 친숙해진 곡이고요. 천구백육십이 년에 처음 쓰여졌지만 처음 버전은 스탄 게츠라는 테너 색소포니스트, 그 다음에 아스트루 어, 질베르토라는 여성 보컬리스트 듀오로 천구백육십삼 년에 처음에는 발매가 되었었는데, 그 이후에 또 이제 어, 유명해진 버전은 아스트루의 남편인 조아오 질베르토라고 있거든요. 그 사람도 브라질리언 음악의 대가인데 어, 최근에 타계하셨죠. 예, 몇 달 전에. 어, 그리고 그분이랑 다시 스탄 게츠 둘이 이제 듀오로 한 그 연주한 앨범이 매우 유명해져서 또 이제 전 세계에 히트를 치게 됐어요. 그래서 이 곡은 어떻게 보면 미국에서는 약간 조롱조로 말을 하는 말인데, 너무 많이 이제 음악이 여기저기 나오게 되면은 엘리베이터에서도 쉽게 들을 수 있는 음악이다 해가지고 엘리베이터 음악이라고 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어, 그렇게 불릴 정도로 정말 너무 많이 히트를 쳤고, 실은 비틀즈의 Yesterday 다음으로 어, 전 세계적으로 두 번째로 제일 많이 리메이크돼서 현재까지 레코딩 수를 보유한 곡으로 되게 유명해요. 곡에 대한 설명은 여기까지가 말씀드리고요. 어, 그러면 첫 번째 저희가 말할 것이 이제 멜로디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건데, 어, 제가 멜로디 fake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Fake에 대해서 영어에 대한 어원을 생각하면 뭐냐면 가짜 뭐 이런 뜻이잖아요. 뭐 근데 그 뜻이 왜 fake라고 부르냐면 오리지널이 있고 오리지널을 따라한 어떠한 fake가 있다 해서 가짜라고 칭하기보다는 이제 그 멜로디를 따가지고 그 안에서 어떤 약간의 변형을 이루었다. 자, 이런 뜻으로 해서 멜로디 fake라고 얘기를 많이 하고요. 이 방법에 대해서 처음에 이제 즉흥 연주를 할 때 여러분들이 시작하시면 되게 좋아요. 그래서 원곡의 멜로디를, 오리지널 멜로디를 완벽하게 이해하시고 조금씩 변형함으로써 멜로디를 새롭게 만드는 감각을 키우는 건데요. 음악을 하시는 분들이 가장 이제 많이 듣는 말이, 아, 음악은 뭐 선천적으로 타고난 어떤 음악성이 있으면 어, 음악을 할 때 좀 더 손쉽다라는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 어, 제 교육적인 경험상으로는 사람이 어떠한 정보를 받아들이는 데는 여러 가지 스타일이 있거든요. 물론 이제 음악은 아무래도 귀로 하는 거기 때문에 귀가 좋은 사람이 훨씬 쉬울 거고, 그렇지만 사람마다 타고난 어떠한 어, 능력이라는 게 지식을 눈으로 습득하는 사람도 있고 귀로 습득하는 사람도 있고 혹은 뭐 머리로만 완벽하게 습득하는 사람도 있고 뭐 몸으로 습득하는 사람도 있고 여러 가지 이제 프로토콜이 있는데, 어, 그 중에서 이제 귀로 습득하는 거는 거의 뭐 선천적으로 자기가 음악을 많이 들었다거나 아니면 음악과 가까운 가족 사이에서 태어났다거나 이렇지 않으면 힘든 일이지만, 어, 제가 여태까지 제시할 여러 가지 방법들은 어, 조금만 더 생각을 깊게 하고 이걸 더 어떻게 잘할 수 있나 고민을 하다 보면 어, 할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이거든요. 그런 방법들을 제가 어, 학부 때 많이 배웠고, 네, 그런 것들을 중심으로 해서 이제 오늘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어, 그래서 처음부터 만약에 improvisation 한다 라고 치면 즉흥 연주를 내가 해야 되는데 대체 뭐부터 시작해야 되지? 되게 막막하신 분들이 많은데, 특히나 이제 재즈 스탠다드 곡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원곡이 있는 상태에서 그 원곡의 화성 위에 가장 이제 알맞는 예쁜 멜로디들을 어, 즉흥 연주를 하는 것이 어, 실은 가장 최선의 목표인데, 어, 이걸 어떻게 내가 시작해야 되는지 되게 막막해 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어, 첫 번째 스텝으로 멜로디 fake에 대해서 저희가 얘기를 하는 거고요. 어, 그리고 너무 처음부터 새로운 멜로디나 새로운 아이디어에 대해서 쓰는 것이 부담스러운 사람들, 어, 학생분들에게 매우 도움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멜로디를 어떻게 바꿀까요? 그럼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신 적이 있는지, 원래 있는 멜로디를 어, 조금만 바꾸는 것은 실은 즉흥 연주뿐만이 아니라 작곡을 하시는 분들에게도 첫 번째 스텝이 되기도 하는데요. 어, 멜로디를 생각하셨을 때 두 가지로 일단은 변형이 가능해요. 어, 첫 번째 아이디어는 direction, 그러니까 방향이거든요. 멜로디 원래 갖고 있는 오리지널의 멜로디를 예를 들어 멜로디가 상행하는 거였으면 밑으로 내려본다던가 아니면 멜로디가 내려가는 거였으면 밑으로 올려본다던가 이런 기본적인 것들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 만들어 볼 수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는 그 포인트가 되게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쉐입인데요. 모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어, 악보를 보실 때 여러분들 음으로 다 이제 표기가 돼 있잖아요. 그 음으로 표기가 돼 있는 것들을 점선으로 이렇게 이어보시면 음악들이 이렇게 선으로 보일 때가 있어요. 그 쉐입들을. 그래서 그 쉐입들을 내가 어떻게 변형을 하느냐에 따라서 또 멜로디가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뭐 화살표 쉐입이면 이런 식으로 뭐 내려가는 쉐입으로 어, 그린다던가 아니면 이렇게 스테이된 쉐입이면 내가 약간 물결 모양으로 해본다던가 아니면 여러 가지 뭐 쉐입이 있겠죠. 아니면 이렇게 구불구불한 쉐입이면 뭐 직선 쉐입으로 내가 만들어 본다던가 이런 식으로 약간 시각적인 아이디어로 바꿔서 또 생각을 하시면 여러 가지 아이디어들을 어, 여러분들이 이제 변형시킬 수 있는데요. 그래서 제가 이 곡을 두고 모형 그 쉐입이랑 그 다음에 어, direction, 어, 방향을 두 가지를 어떻게 이제 구체적으로 바꿀 수 있는지 이제 어, 알려드리려고 해요. 저의 제가 쓴 그런 간단한 프레이즈의 변형을 보여드리면서 이것들이 어떻게 어, 즉흥 연주로 다가가는데 첫 번째 스텝이 될 수 있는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곡을 먼저 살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improvisation 하시기 전에 가장 먼저 중요한 것은 곡을 이제 분석을 하는 건데요. 이게 몇 마디가 돼 있고 그 다음에 키 시그니처가 뭐고 몇 박자이고 어떤 스타일의 곡인지를 먼저 분석하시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이제 악보를 리얼 북 피셔서 The Girl from Ipanema를 치시면 이제 악보가 나오겠죠? 그래서 이게 유명한 그 이제 리얼 북 폰트로 돼 있는 악보인데요. 자, 첫 번째 키 시그니처, 어, 우리말로 하면은 무슨 키인지, 예, 무슨 장조인지 네, 확인을 해보시면 플랫이 하나 붙어 있어서 어, 메이저 키인지 마이너 키인지 일단 둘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해야 되는데 밝은 곡인지 어두운 곡인지 들어보시면 이 곡은 네, 밝은 곡이기 때문에 메이저 일단 이렇게 분류가 되고 플랫이 하나인 곡은 F, 그래서 F major 키로 네, 돼요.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거는 콘서트 키로 말씀드리는 거고요. 어, E 플랫 색소폰으로는 D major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가장 높은 음과 낮은 음을 악보에서 찾고 그것이 색소폰으로 가능한 음역대인지 먼저 확인을 해주세요. 그래서 지금 악보로 봤을 때는 가장 낮은 음은 어, 제가 보기로는 C, 어, 그러니까 B가 되고요. 가장 높은 음은 어, 도, 그러니까 C가 되네요. 그래서 이 두 가지를 보시고 이 음역대가 지금 내가 악기 불고 있는 테너나 알토로 커버가 가능한지 일단 음역대를 확인하시고, 만약에 음역대가 나오지 않는다, 이 음역대 안에서 연주가 불가능하다면 뭐 이제 같이 연주하는 사람들한테 키를 좀 바꿔야겠다고 양해를 구하고 같이 연주를 해야겠죠. 네, 그 다음에 인포메이션을 딱 정리를 해보시면 F major 키에 사분의 사 박자, 그 다음에 보사노바 리듬의 곡이구나 라고 알 수 있어요. 저희가 이제 그 찰리 파커 때 다뤘던 것들은 거의 스윙감이 많았다면 이 곡은 이제 브라질리언의 보사노바 곡이기 때문에 좀 더 이제 스트레이트 필로 여러분들이 even하게 예, 불어주시면 되는 네, 그런 리듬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 본격적으로 저희가 한번 이 곡을 어떻게 멜로디를 바꿀지 어, 참고로 나와 있는 악보를 보시면서 어, 저 연주를 들으시면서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그럼 여러분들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실전에 저희가 돌입해 보도록 할 텐데요. 일단은 오리지널 멜로디를 제가 한번 들려드리고 반주랑 같이 그 다음에 멜로디 페이크 원 버전이 어떤 식으로 어, 변형이 되었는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반주를 한번 틀고, 네. 네, 여기까지 보시면 여러분들 되게 확연하게 잘 들리는 너무 famous한 멜로디죠. 네, 그래서 앞에 이 네 소절 제가 지금 들려드렸는데요. 자, 이걸 어떻게 제가 살짝 바꿨을까요? 보시면, 자, 나눠드린 악보를 일단 보시면요. 첫 번째 마디를 보시면 첫 번째 노트에서 두 번째 노트로 갈 때 원래 오리지널 멜로디에서는 direction이 밑으로 내려가게 돼 있죠. 자, 그거를 제가 위로 올라가는 걸로 네, 바꿔서 direction을 바꿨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마디를 보시면 또 두 번째 마디에 나오는 어, 첫 번째 노트와 두 번째 노트가 direction이 원래 멜로디에서는 내려가는데 제가 올라가는 모션으로 바꿨어요. 어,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마디를 보시면 세 번째 마디에서 마지막 프레이즈 자체가 쉐입이 이렇게 돼 있는 거를 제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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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쉐입을 살짝 바꿨고요. 자, 마지막 네 번째 마디를 보시면 역시나 마찬가지로 스테이 돼 있고 스테이 돼 있고 이런 식으로 정체돼 있는 모형의 쉐입을 움직이는 모형으로 약간 올라갔다 내려가는 모형으로 바꿨어요. 그래서 이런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 이게 머리를 쓰는 거지 무슨 어, 귀로 음악을 하는 거냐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는데, 어, 일단은 오리지널 멜로디에 충실하게끔 된 상태에서 그거를 뼈대로 삼아서 여러분들이 이거를 만드셔야지, 무조건 머리를 써서 멜로디를 만든다고 해서 melodical한 멜로디가 나오는 건 아니기 때문에 일단 원래 원곡에 있는 멜로디를 놓으시고 계속 악기를 잡고 한번 그거를 조금만 변형해 봐야지, 이런 식으로 좀 악기를 불면서 멜로디를 뽑아 보시면 그게 훨씬 더 좋은 멜로디가 나오거든요. 이걸 골든 멜로디라고 할 수도 있는데, 네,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 첫 번째 멜로디 페이크를 제가 그러면 한번 반주와 함께 연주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확연하게 오리지널 멜로디가 들려요. 예, 들리는 상태에서 약간만 변형이 되죠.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 애드립의 기초, 한국말로 하면, 예, 그리고 또 improvisation의 첫 번째 스텝이라고 말할 수 있는데요. 이런 식으로 살짝만 바꿀 수 있다면 너무 큰 부담도 되지 않고 공부를 할 때도 어, 이런 식으로 접근하면 되겠구나라는 어떤 조그만 어, 아이디어의 그런 축이 되거든요. 자, 그러면 한 개로는 여러분들이 좀 부족하실 것 같아서 어, 두 개, 세 개까지 제가 보여드릴 텐데, 자, 멜로디 페이크 두 번째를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마디에 있는 것을 제가 쉐입을 바꿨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마디에 있는 거는 방향을 바꿨어요. 그리고 세 번째 마디에 있는 것도 또 쉐입을 바꿨죠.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두 개의 카테고리가 있어요. 지금 저희가 변형을 줄 수 있는 건 쉐입이랑 direction, 이렇게 두 개로 일단 제한을 해, 해 놓으시고 그 두 개의 항목 중에서 내가 어떤 것을 변형시킬 수 있는지 카테고리를 이렇게 만드셔서 한번 이렇게 도전해 보시면 네, 좋아요. 그래서 어, Fake 버전 이를 한번 반주랑 한번 들어보시도록 할게요. 네, 이것도 역시나 오리지널 멜로디하고는 많이 다르지 않아요. 예, 그래서 듣기에는 어, 비슷한데 악보로 적어보니까 조금씩 다르죠. 이런 식의 어떠한 퍼스트 스텝이 될 만한 예, 공부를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시작하시면 됩니다. 자, 세 번째 버전 한번 볼게요. 어, 이거는 제가 앞에 첫 번째 마디에 한번 어, 박자를 비워봤어요. 그래서 원래는 정박으로 시작하는 노트를 팔 분 쉼표로 일단 쉬고 그 다음부터 시작해서 쉐입을 먼저 바꿨고요. 두 번째 마디에서도 쉐입을 바꾼 걸 볼 수 있고 세 번째 마디는 그냥 그대로 넣었어요. 자, 그대로 넣은 거는 왜 그대로 넣었냐? 너무 이제 아이디어가 없을 때는 약간 그 남겨두시는 것도 좋아요. 어쩔 때는. 어, 너무 많이 바꾸면 또 원곡이랑 너무 많이 멀어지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이 이제 세 가지의 제가 적은 버전을 보면 아시겠지만 크게 다르진 않아요. 세 번째 마디를 그냥 그대로 둔 거는 첫 번째 마디에서 박자를 쉬고 들어가면서 리듬까지 일단은 약간 탈피를 했기 때문에 약간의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아, 뒤에는 약간 원래 멜로디를 보여주면 조금 더 오리지널에서 비슷하게 나오겠구나라고 생각한 거죠. 네, 그래서 실은 이게 어떻게 보면 사고의 전환인데 즉흥 연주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완전히 totally different 한 거를 해야 된다고 늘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그게 아니라 실은 오리지널 멜로디, 오리지널 화성에 가장 가깝게 여러분들이 다가가서 본 다음에 거기서부터 시작하시면 훨씬 더 자유롭게 연주를 할 수 있다는 점, 네, 또 강조드립니다. 자, 그러면 Fake 버전 세 번째를 제가 반주랑 같이 들려드리도록 할게요.
네, 그래서 앞에만 조금 크게 다른 것 같고 뒤로 갈수록 역시나 네, 오리지널 멜로디에서 많이 다르지 않은 점을 여러분들이 찾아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저희가 bridge 부분 한번 볼게요. 네, bridge. 왜 bridge라고 부르냐면 어, A, A, B, A 형식의 곡들이 되게 많아요. 이렇게 lettering을 A, A, B, A라고 하는 거는 저희가 리허설 letter, 리허설 어, 마크라고 하는데 A, A 똑같은 형식의 어떤 멜로디나 화성 진행, 그래서 A로 묶어놔요. 그 다음에 A, 똑같은 A가 나왔는데 B 부분이 완전 달라요. 그리고 다시 A 부분이 나오는 삼십이 마디 형식의 곡들이 standard 곡에는 되게 많아요. 그래서 이제 B 부분이 너무 다르기 때문에 그거를 A 부분과 그 다음에 나오는, 다시 나오는 A 부분에 bridge 연결을 해준다 해가지고 bridge라고 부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bridge 부분은 여러분들 보시면 어, 지금 이제 G 플랫 메이저 세븐으로 시작하는 어, bridge가 나와요. 오리지널 멜로디를 들려드리고 그 뒤에 멜로디 fake가 또 어떻게 이어질 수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bridge 오리지널 멜로디예요. 네, 그 bridge 시작의 네 마디, 자, 보시면 shape이 두 번째 마디에 shape이 있죠? 자, 이렇게 삼 모양으로 돼 있는데 제가 그거를 멜로디 페이크 원에서는 이런 식으로 직선으로 올라가는 직선 모양으로 바꿨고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멜로디에서는 여러분들 보시면 그냥 올라가는 모형이죠. 올라가는 모형이긴 한데 그 모형 그대로는 제가 어, keep을 하고 그대로 어, 놓고 멜로디만 노트를 몇 개 더 추가했어요. 자, 요런 식의 조그만 변형. 자, 그러면 멜로디 페이크 원에서 나오는, 네, 멜로디 페이크 원에서 나오는 예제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또 보시면 알겠지만 오리지널 멜로디에서 크게 다르지 않은 멜로디 페이크 원. 자, 멜로디 페이크 투 볼게요. 네, 투 보시면 자, 원래 멜로디는, 오리지널 멜로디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산 모양으로 shape이 이렇게 돼 있다고 하면, 네, 멜로디 페이크 투에서는 제가 그냥 펼쳐서 다 ascending하는 올라가는 라인으로 네, 만들었어요. 자, 그 다음에 올라가다 보니까 그 다음은 원래 멜로디에서는 올라가는 걸로 돼 있는데 이제 제가 멜로디 페이크 투에서 만든 세 번째 마디에서는 내려가는 모형으로. 자, 한번 보실게요.
네. 자, 지금도 보시면 알겠지만, 네, 어, 올라가는 direction, 그 다음에 내려가는 direction, 네, 이렇게 달라져 있고, 자, 마지막 세 번째 보기 한번 보도록 할게요. 두 번째 마디에 제가 또 이제 어, fake를 걸었는데, 보시면 이것도 역시나 어, 삼 모양으로 된 그 shape 자체를 어, 첫 번째 세디단 음표에서는 내려가는 걸로, 그 다음에 뒤에는 이제 올라가는 걸로, 그 다음에 마지막 그, 아, 세 번째 마디에서는 이렇게 삼 모양으로 또 shape을 바꿨거든요. 자, 한번 반주랑 또 들어보시도록 할게요. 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제가 다 보여드렸는데요. 다 그래서 앞에 A 부분에 맨 첫 번째 네 마디 멜로디 fake를 fake 버전 세 개까지 보여드렸고요. 그 다음에 어, 브릿지 부분에 첫 번째 네 마디를 또 멜로디 fake 세 번, 어, 멜로디 fake를 세 가지 버전을 만들어서 보여드렸어요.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첫 번째 스텝은 그거예요. 멜로디를 일단 최대한 어, 오리지널에서 많이 변형시키지 않게끔 어, shape과 그 다음에 direction을 사용해서 조금씩 아이디어를 변형시켜 보는 걸 여러분들 일 강에서는 같이 연습해 봤는데요. 패키지에서 완성된 written 솔로가 있어요. 제가 이거를 중심으로 해서 만든, 그래서 그걸 또 설명드리면서 여러분들이랑 또 함께 연습을 해보려고 하니까 네, 패키지도 꼭 구입하셔서 네, 함께 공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일 강은 여기까지 하고요. 이 강에서 리듬 fake에 대해서 또 얘기하면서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